리서치 리포트의 핵심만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포스코케미칼 좋아서 걱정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의 삼 분기 실적은 매출액 일조 원, 영업이익 팔백십팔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분기 기준 매출 일조 원 돌파는 창사 이래 처음입니다. 전기차 소재 판매 증가와 에너지 저장 장치 신규 수주의 판매 가격 인상과 환율 효과 등이 더해지며 매출이 예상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핵심 사업부의 기대 이상의 실적을 반영하여 올해 실적 추정을 매출 삼 점 오조 원, 영업이익 이천이백칠십오억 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양극재 수익성이 빠르게 올라온 가운데 내년에는 광양 공장의 삼, 사 단계 양산도 시작되어 내년 실적도 매출 육조 원에 영업이익 사천육십억 원으로 상향합니다. 이 같은 실적 상향 조정을 비롯하여 사업 영역 확대 및 캐파 증설 이후 추가 수주 계약 기대감을 추가하여 목표 주가도 기존 십팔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으로 올리고 buy 투자 의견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